대낙 요금이 오백 원, 피파 대리 누적 순위 삼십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방에서 새롭게 런칭한 피파 대낙 사이트 대낙방 닷 컴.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 주소창에 대낙방 닷 컴을 입력해주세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또 본캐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진짜 대회하느라 이러고 바빠가지고 이게 팀을 좀 너무 급하게 맞췄습니다. 심지어 제가 생전 안 하던 사비로 현질을 제가 팔십만 원을 <laughs> 급하게 맞추느라, 와, 나 돈이 그렇게 아까운 건 처음이야. 사비 팔십만 원을 썼거든요. 그래서 이제 빠르게 맞춘 팀인데 구단 가치가 현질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삼천조가 됐어요. 유니폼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팀으로 왔습니다. 아니 이게 좀 약간 제가 애초에 팀을 여러 개 맞출 때만 해도 그 수수료 쿠폰을 좀 덜 쓰는 팀을 일단 맞추는 게 지금 제가 수수료 쿠폰이 많이 없어요. 근데 오십 퍼센트가 있어. 그래서 약간 이 선수로 적금을 좀 들었습니다. 약간 제 구단 가치가 거의 원래 이천조에서 이천오백조 정도 사이였는데 이 호날두 선수가 이천오백조예요. 이천오백조라서 이 선수를 왔다 갔다 하면 약간 적금 느낌이라 오십 퍼센트 쓰고 하면은. 일단 호날두 스탯 봐봐. 일단 제가 역대 이제 에프씨 온라인 하면서 가장 비싼 선수를 제가 영입한 거거든요. 이제 속가 이제 백오십 근처고 골결 슈퍼 백오십에 중거리 백오십 근처고, 야 이게 호날두 중에 거의 끝판왕이죠. 거의 이 정도 쓸 수 있는. 마네가 국카였는데 이제 재정난 때문에 이제 금카로 왔습니다. 근데 금카여도 소가 거의 백오십 넘고 중거리가 좀 아쉽긴 하지만 커브가 괜찮고, 그리고 톱에 쓰는 이유가 헤딩이 백사십이기 때문에. 양쪽 윙은 탈리스카. 솔직히 이게 좀 가격이 백삼 조인데 가격 대비 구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맞춘 팀 알나스르, 심지어 이게 단일 팀으로 봤기 때문에 이 팀에서는 이 탈리스카라는 윙어가 하이엔드급이에요. <laughs> 그 정도이기 때문에 소소한 스탯 그냥 백 조 같은 스탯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누르, 이 선수는 저 이번에 알나스르 보면서 처음 본 선수인데 어, 일단 미패도 나름 맞춰놓은 <laughs> 거로 볼 수가 있고, 일단 피지컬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팀 컬러 보시면은 이 팀을 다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가성비예요. 이게 지금 이 정도 스탯인데 이십 조밖에 안 해. 효과도 괜찮고 골결 괜찮고 슈퍼 중거리도 좋고 크로스 커브도 백사십 넘고, 이 정도 스탯이 이제 이십 조밖에 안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볼란치는 비교적 멀쩡해요. 브로조비치 양발이고 포파나는 수비가 좀 아쉽긴 하지만 이제 공격 쪽 스탯이 워낙 좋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제 단점들을 좀 보완하는 느낌이고, 수비는 브로조비치가 훨씬 좋으니까 요렇게 돼 있고요. 양쪽 풀백은 솔직히 이건 인정이다. 유티 텔리스랑 토츠의 부샬인데 풀백은 인정이잖아, 이 정도인데. 뭐 여기 위에 스탯도 괜찮고 사실 풀백의 본질은 여기죠. 수비 스탯이 부샬 미쳤잖아. 그 다음에 센백으로 넘어가 볼 텐데 라포르트는 금카입니다. 이것도 원래 국카인데 재정난 때문에 좀 안 됐고, 근데 시마카는 솔직히 좋잖아. 이거는 이거는 주포가 센백이기도 하고 라포르트 나쁘지 않죠. 이제 시마칸 이게 스탯이 지리더라고. 그다음에 키퍼는 약간 리버풀 팬들이 많이 아시는 브래드 존스로 가면서 나름의 올미패. 솔직히 브래드 존스 이거 아마 알나스르가 맞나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나름의 이제 포파나도 살짝 숨어있고 누르 형님도 살짝 좀 숨어있는데 나름 이제 알나스르 올미패 삼천조. 솔직히 이제 삼천조로 알나스르를 맞춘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그리고 제가 대회 시즌에 공격을 진짜 다 한 판도 안 했거든요. 슈첼이었고 천백 등이었어요. 오늘 한번 슈챔을 넘어서 한번 일 등까지 한번 가보자, 이 팀으로.
가보자. 날두. 여. 이런 거 차면 들어가.
유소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까비. 네, 깔끔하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영님. 그냥 마크 탈리스카 이거지. 이제 헤딩되는 윙어가 중요하다 했죠. 근데 이런 건 피지컬이 되기 때문에 헤딩 잘 따잖아. 저는 상스러운 말 못해요.
씨제이디알에이치 공오일팔님 에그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이런 거 막 차도 들어가. 어, 키컨했네요. 이런 거 키컨하면 날둔 여지 없어.
화이팅!
어, 이런 거 키컨하면은 이천오백 조 두기 때문에 이런 거 얄짤 없죠. 방송이라 긴장했나? 짧게. 마네. 요거지. 마네는 놓치지 않아요. 예. 마네 놓치지 않지. 오, 안돼. 시마칸 밀어버리잖아. 누르 드디어 넣어주는구나. 좋다, 좋아. 이발 날두가 이제 기점이잖아. 날두가 이제 좀 시발점이 돼갖고 이렇게 또 기점이 되죠. 오, 야, 야, 야. 왔다. 날두! 이런 거 안 놓치지. 진짜 좋다니까. 방금도 싹이 혼자 딱 서 있잖아. 헤딩 받을 때. 이 패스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잡아봐. 그치? 포파나. 그래, 수비는 좀 약해도 공격 쪽에서 뭐 체감도 나쁘지 않고 슛이 좋으니까. 확실히 이게 팀이 좋으니까 보러 들어오시네 많이. 날두. 제가 아까 괜히 말한 게 아니라 이런 거 넣어준다니까요. 이런 거? 진짜 이런 걸 넣어준다니까. 이거 딱 가랑 옆으로 싹 이렇게 넣어주잖아. 마네 첫 골 좋습니다. 이게 바로 알나스르 티키타카 좋습니다. 탈리스카. 와, 근데 이거 크로스를 아예 안 막네. 날두. 와, 근데 이게 드리블이랑 이 컨트롤 스프린트로 방금 돈 거거든요. 근데 이게 개빨라 진짜. 그냥 물 흐르듯이 스르륵 가버리잖아. 막았는데. 오케이. 어, 오케이. 와, 근데 왜 이렇게 잘 막냐 브레존스? 원래 이 정도였나요? 오케이. 와, 제트기도 이뻤는데 방금 각. 날두. 와, 씨. 이 맛에 여러분들 이천오백 조짜리 선수 쓰는 거야. 이러고 그냥 딱 뒤에서 따버리잖아. 탈리스카.
오! <laughs> 와, 진짜 개역겹다 이거는. 와, 이거 진짜 개역겹다 이거. 와, 미안합니다 상대분. 아니 씨. 라포르트 좋아요. 어, 팀이 많이 좋긴 하네요. 방금 살짝 자, 상대팀 선수 두 명을 봤거든요. 그 두 명이 발롱굴에 발롱반반해 금카. 하지만 저희 팀엔 누르가 있답니다. 와봐, 누르 방금 딱 움직임 봤죠? 저 움직임을 난 기다린 거야. 딱 가만히 있다가 싹 돌아가 버리잖아. 와, 와, 진짜 날도 저 짧은 퍼터 이름하여 숏 퍼터, 이게 좀 기가 막힌데 빨라서? 가자, 쌉 고급 풀백 부샬. 오케이, 누르 체감 좋았죠 방금? 따닥 디디. 날두 날두. 와, 씨. 이 맛에 비싼 선수 쓰죠? 어, 이거 다 뚫어버리잖아 그냥 속도로. 나이스. <laughs> 오케이. 뭐야 이게. 어, 좋습니다. 어찌어찌 이렇게 또 이 알나스르 삼천조, 예, 누가 봐도 삼천조 팀이죠? 예, 삼천조 팀으로 어찌어찌 이렇게 제가 오늘 이천팔백 점에서 시작했거든요. 이천팔백 점 슈첼에서 시작했는데 한 육백 점가량 올렸네요. 예, 그만큼 이제 십 등 때에도 안착한 아주 좋은 팀이라 볼 수가 있겠고, 시즌 막날이 지금 하루 남았나요? 하루 남았으니까 뭐 이 팀으로 일 등을 찍는 그런 감동을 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